두 달 넘게 단독 1위를 달렸던 기아가 NC에 3연전을 모두 지는 스윕패를 당하며 단독 1위 자리를 내줬습니다.
주말에 유독 약했던 기아가 이번 주말에도 맥없이 무너졌습니다. 송정근 기자입니다.
있는 김윤동입니다.
단독 1위 자리를 지키기 위해 승리가 절실했던 기아에게 나성범의 만루포는 충격이었습니다.
1구 타격 왼쪽으로 높게 멀리 말로범 나성범 NC가 이 한 방으로 경기를 뒤집습니다.
임시 소방수 김윤동을 조기 투입하는 강수까지 두었지만 역전과 함께 NC와의 3연전을 모두 내줬습니다.
나성범이 29에 정점을 찍습니다.
두 달 동안 지켜왔던 1위 자리도 NC와 나눠 갖게 됐습니다.
득점 NC 다이노스.
144경기 가운데 72경기, 딱 반 한 점을 돈 가운데 기아는 유독 주말 경기에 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변화구 삼진 투아웃 삼진 그리고 스윙 삼진.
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진행된 주중 경기는 27승 6패로 승률이 8할이 넘었지만 주말 경기는 18승 21패로 오히려 패가 많습니다. 1, 2, 3선발이 주로 주중에 나오는 데다 야간 경기에 강한 기아가 낮 경기가 열리는 주말에 힘을 못 쓰는 것으로 보입니다.
빠졌어요. 3루타자 편안하게. 볼이 빠졌어요. 이렇게 되면 3루타가 홈을 노립니다. 홈까지 들어옵니다.
호랑이들은 더위에도 약했습니다.
NC 다이노스
5월까지 열린 경기에서는 승이 압도적으로 높았지만 더워지기 시작한 6월에는 겨우 5할을 지키고 있습니다. 반환점에서 단독 1위를 내준 기아는 이번 주중에는 삼성과 홈에서 만나고 주말에는 LG를 상대로 원정길에 나섭니다.
높은 공 타격 왼쪽 높게 이 타구는 아무도 잡을 수 없습니다.
MBC 뉴스 송장근입니다.
나시완의 스리런포.